2016 노작문학상 수상작품집에 나오는 저수지. 신동옥. 물이 빠지면 고기 아니면 진흙인데 누가 관정을 팠나. 기갈이 들린 눈알 같다. 저 닫힌 수면 아래 화택이 한 채. 죽은 것 산 것 몽땅 다 저 속에 있다. 온몸에 뼈란 뼈는 죄 부서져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져라. 눈보라 치듯 휘돌다가 피리 소리를 내며 빨려든다. 소용돌이 친다. 방죽에는 구두가 한 짝. 석축, 억새밭, 머리가 검은 짐승 한 마리.
2016년도 그 16회 노작문학상 수상작품집이네요. 신동옥의 그 저수지라는 시입니다. 저수지. 물에 빠지면 고기 아니면 진흙인데 누가 관정을 팠나. 기갈이 들린 눈알 같다. 저 닫힌 수면 아래 화택이 한 채. 죽은 것 산 것 몽땅 다 저 속에 있다. 물이 빠지면 고기 아니면 진흙인데 그 저수지에 물이 다 빠지고 나면은 고기 아니면은 진흙, 고기 한 마리도 없으면 진흙이고 아니면 고기 있고 뭐 그렇다는 뜻이죠. 누가 관정을 팠나. 기갈이 들린 눈알 같다. 가뭄이 들면은 보통 관정을 파서 그 물을 공급해서 그 논이나 이쪽에 공급을 하잖아요. 그 저 닫힌 수면 아래 화택이 한 채. 화택이 한 채라는 말이 불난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저 닫힌 수면 아래는 가뭄이 들어가지고 전부가 그 논밭에 그 기근이 들었다는 그런 말이거든요. 저수지만 바라보고 있는 거야. 목이 말라갖고 논밭이 전부 다 타들어가면서요. 죽은 것 산 것 몽땅 다 저 속에 있다. 그 속에 저수지만 바라보고 목매이듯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그 심정, 농민들의 심정, 타들어가는 마음, 이 저수지에 비유해서 이제 이렇게 쓴 것이죠. 그런데 죽은 것 산 것 몽땅 저 속에 있다. 이 말 속에가 여러 가지 그 뜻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죽음 속에 들어있는 사람들, 어떤 무덤요, 무덤 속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사람의 공동묘지가 그 저수지 같은, 죽으면은 다 공동묘지로 가듯이 물들도 전부 다 모이면 그 저수지로 다 모여갖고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거잖아요.
땅속으로 묻히니까요.
예, 땅속 우리가 죽으면은 우리의 죽어서 가는 장소는 공동묘지라는 저수지가 되고, 이게 이제 물이라는 그 샛강에 나오는 물이란 물은 저수지로 모여서 생명을 공급해주고 물을 공급해주면서 그 논밭에 작물을 자라게 하는 것이고, 그래서 저수지라는 것이 이쪽과 저쪽을 연결하는 하나의 그 중간 역할 같은 거단 말이에요. 여기서 보면은요. 사람이 죽으면은 지금 여기서 살다가 저승으로 가는 하나의 공동묘지 같은 그 저수지잖아요. 거기도. 그래서 그런 이미지에서 이 저수지를 썼다고 봐야 돼요. 그런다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우리 몸에서 저수지가 그러면 어디냐? 우리 몸에서 저수지는 당연히 그 위장이에요, 위장. 모든 음식물이 위장에 다 고여서 여기서 소화가 돼서 생명의 피가 돼서 전부가 우리 몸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도 그 저수지가 있고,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도 있고, 우리가 다 살고 죽고 다음 세계로 가는 데에서도 이 저수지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시인이 이 저수지라는 것은 이런 그 여러 가지 의미에서 그 중간적인 역할과 그 생명을 나눠주고 있고, 목말라 죽어가는 생명들한테 물을 공급해주는 그런 장소로서의 그 저수지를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죽은 것, 산 것, 몽땅 다 저 속에 있는 서로 이쪽 저쪽을 연결해주고, 피, 그러니까 위의 경우에도 이제 몸속에 여러 가지 기관들의 힘을 주고 양분을 공급해주는 거니까, 노폐물은 노폐물대로 그대로 이제 가는 거고, 양분은 양분대로 또 가는 거고, 또 위도 있겠지만 다른 기관도 있는 것 같아요. 장기로 얘기하면 모든 장기가 심장이 될 수도 있겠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온몸의 뼈란 뼈는 죄 부서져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져라. 눈보라치듯 휘돌다가 피리소리를 내며 빨려든다. 소용돌이 친다. 온몸의 뼈란 뼈는 죄 부서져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져라 그래요. 뼈라는 것은 기둥이란 말이죠. 이 죄 부서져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져라. 그것은 참 다 죽어서 흩어지고 먼지가 돼서 기화돼 버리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 죽음으로 본다면은. 그래서 땅 속에서 흩어지고 부서지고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지고 이렇게 없어져 간다 이 말이죠. 눈보라치듯 휘돌다가 피리소리 내며 빨려든다. 사라져 가버린다 이거죠. 완전히. 그리고 소용돌이 친다.
흙으로
흙으로 돌아가고.
돌아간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죽음으로서 보면은 이제 그렇게 보이고, 저수지로 보면은 저수지가 그 물을 공급한 걸로 본다면은 온몸에 뼈란 뼈는 죄에 부서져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져라는 것은 이 물을 공급해서 자란 작물들의 뼈란 뼈는 죄다 부서져서 다시 불로 가고 바람에 흩어지고 다른 생명으로 연결해서 맥히고 이러면서 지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눈보라치듯 여기저기 휘돌다가 피리소리 내며 여기저기 빨래들고 소용돌이 친다 이렇게 말한 거란 말이죠.
오행으로 얘기하면은 어떤 목기운 속에서 막 성장하는, 생성되고 그런 느낌.
그렇지. 이제 저기 그러니까 오행으로 본다면은 불이라는 것은 흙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이 토를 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화생토. 그러면 토는 그 다음에 금을 생하니까 토생금. 금은 다시 수를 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생수, 그 다음에 수생목, 목생화. 그러니까 나무가 있어야지 불은 활활 타고, 나무라는 것은 물이 있어야지 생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다. 오행에서 그 위장이라는 것이 또 그 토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토는 우리가 죽게 되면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그 우리 신체적으로도 보면은 오행이 그 간이라는 것은 목에 해당되고, 피는 심장은 그 화에 해당되고, 위는 그래 이제 토에 해당되고, 그 폐는 금에 해당되거든요. 그 색깔로는 흰색이죠. 신장은 수에 해당되고, 이게 겨울이에요. 수는. 이게 목은 봄이고, 봄에서 이제 겨울에서 봄으로 가잖아요. 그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신체가 이렇게 그 순환을 하고 있는 것이나 삶과 죽음, 이것이 다 같은 맥락에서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도 사실은 생명으로서의 환생이라고 봐야 돼요. 여기 이 시에서 보면은. 저수지라는 것이 어떤 중간 정착지 같이 우리의 그 삶과 죽음을 연결해주는 그런 것 같이 이 시는 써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수지를 통해서 우리가 삶이 죽음으로 가고, 저수지를 통해서 모든 작물들의 타는 목마름을 다시 또 채워주고 하는 것이 이 안에서도 그 동양사상의 그 오행 같은 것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오행에 돌아가는 거다 같은 그 이치단 말이지, 이 안에서는요. 여기서. 그래서 눈보라치듯 휘돌다가 피리 소리를 내며 빨려든다, 소용돌이 친다 이랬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아까 내가 그 이야기한 것 중에서 그 위장으로 본다면은 온몸에 뼈란 뼈는 죄 부서져 위장에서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져라. 불로 돌아간다는 것은 피가 되고, 피가 된다는 뜻에서 온몸에 피라는 것은 붉고 또 화기를 갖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니까. 오행에서 보면 그 피는 그 화에 해당돼요. 물이지만은. 그리고 바람에 흩어져라. 이 풍이잖아요. 바람이 불어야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치가. 그래서 눈보라치듯 휘돌다가 피리소리 내며 빨려든다. 위장으로 가서 이제 소장, 대장으로 해서 이제 그 피리소리를 내듯이, 장에 피리소리를 내듯이 빠져나가는 것이죠. 소용돌이 치다가. 방죽에는 구두가 한 짝. 방죽이 저수지를 말하는 거거든요. 구두가 한 짝. 한 사람이라는 뜻이잖아요. 한 인간이라는 뜻이고 한 삶이라는 뜻이거든요.
노폐물 같은 또 느낌도 있어요.
그래, 예.
살짝 버려진 구두.
그 구두가 한 짝이라는 것은 죽음이라는 뜻이죠. 이것이. 제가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공동묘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다고 그렇게 말했잖아요. 거기에 석축, 그 묘지 앞에 그 석축,
돌로 이렇게 쌓아놓은 축대같이 상석이라고 하죠.
석축이고 상석을 그 돌로 이렇게 딱 해놓잖아요.
네.
그걸 석축.
네.
그리고 억새밭, 무덤 위에 그 억새밭, 옆에 마음대로 그 피어난 억새밭, 머리 검은 짐승 한 마리, 죽음에 닥쳐갖고 있는 죽은 사람 한 사람.
억새밭.
짐승으로 이제
까마귀 같기도 해요. <laughs>
죽어 있으니까 결국에 와서는 물건일 뿐이잖아요. 사르트르가 그랬잖아요. 사람은 살아 있었을 때 모든 실존으로서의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지 죽어 있으면은 그 물건으로밖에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마찬가지인 것이죠. 살아 있음으로 해서 인간은 삶으로서 모든 투쟁과 모든 것을 해나가야 된다. 죽으면은 타인에 의해서 내가 나의 선택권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타인에 의해서 물건 취급밖에 더 되냐 이 말이죠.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추억이나 이런 것으로 갖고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미 죽은 몸은 사자는 산 사람에 의해서 마음대로 요리되고 마음대로 재단되고 자기 선택권을 가지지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삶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본 거거든. 그래서 살아있을 때 처절하게 투쟁하고 처절하게 살아가라 이런 뜻에서 그런 말을 한 거거든요, 사르트르가. 그래서 죽음을 짐승 한 마리로 본 거야.
네.
여기에 바로 사르트르의 죽은 사람에 대한 물건 취급, 그것이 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 것도 보이네요. 방죽의 구두 한 짝, 석죽 억새밭, 머리가 검은 짐승 한 마리. 저수지라는 것을 보면은 공동묘지로 가는 중간 단계, 그 길을 저수지라 보지 않았나, 저는 그 느낌이 훨씬 더 강하네요. 그래서 살아있을 때는 저수지는 생명을 갖다 이어주고 모든 작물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 저축했던 해주면서 공급해주는 장소고, 우리가 살아있는 인간으로서는 위장에서 먹을 것을 소화해주고 하는 장소고, 죽어서는 공동묘지로서의 중간 단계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승과 저승을 연결해주는 하나의 영혼이 잠드는 장소, 이렇게 해서 그 저수지를 보지 않았나. 그래서 이 시가
그래서 물이라는 것이 어떤 죽음을 암시하는 저세상, 저승의 세계를 암시하고 닫힌 수면도 다시 물의 이미지가 나오는데 죽은 자의 세계, 산 자의 세계, 물 위의 세상은 산 자의 어떤 세상이고 물 아래는 죽은 사람들의 세계같이 지하 세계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어떤 사연에 대해서 애도를 한다거나 추모를 한다거나 딱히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삶과 죽음의 가운데에서 기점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돌아가는 장소, 흙으로 돌아가는 장소를 가지고 저수지라고 그냥 그렇게 기술을 하듯이.
그래 여기 보면은
그런데 이 안에 그런 느낌들이 죄 부서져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져라 이런 부분에서 삶의 소용돌이가 모두에게 어떤 위기가 있잖아요. 고통이 있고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하면서 살다가 또 무덤에 가면 이제 영면하소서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쉰다, 잔다. 그러면서 생이 또 그렇게 다 소용돌이 속으로 빨아 들어가면서 이렇게 잠잠해지는 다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이 시를 보면은 저수지라는 시를 보면은 뒤에가 가면은 이 죽음과 연관되어 있는 공동묘지라든가 저수지라는 뜻의 이 정확하게 그 석축 억새밭 머리가 검은 짐승 한 마리 그리고 방죽의 구두가 한 짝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서도 그 암시가 나와요. 그 물이 빠지면 고기 아니면 진흙인데 하면서 저수지 물이 빠지면 고기 아니면 진흙인데 하고 저수지 같은 느낌이 들지만은 인간이라는 것이 살아있었을 때 그 물이 빠져버리고 그 하게 되면은 그 몸뚱아리가 하나의 그 흙덩어리 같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바짝 말라 빠진. 누가 관정을 팠나. 관정을 팠다는 것은 그냥 무덤을 팠다는 그런 뜻도 되거든요. 기갈이 들린 눈알 같다. 다 힘 빠진 눈알 같다 이거지. 배고픈 눈알 같다. 죽은 눈이 뻐끔한 그런 눈알 같다. 그런 뜻이고. 저 닫힌 수면 아래에 화택이 한 채. 이제 이미 다 눈을 감아버린 그 수면 아래에 화택이 한 채라는 것은 그 화장막에서 자기 몸을 다 불살랐다. 그런 뜻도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죽은 것, 산 것, 몽땅 다 저 속에 있다. 타버린 그 저수지 안에, 공동묘지 안에 저 속에가 다 있다. 그 삶이, 역사가. 온몸에 뼈란 뼈는 채 부서져 불로 돌아가고 바람에 흩어져라. 죽음의 현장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눈보라치듯 휘돌다가 피리소리를 내며 빨려든다. 소용돌이 친다. 세상 모든 것이 먼지로 돌아가고 다시 분해가 되는 그런 과정을 이렇게 이야기한 거고, 방죽의 구두 한 짝. 그 영면한 그 영혼에 대해서 구두 한 짝만 남아있고 그 역사의 발자국만 남아있다는 거지. 그 사람의 구두라는 것은 지금까지 자기가 걸어온 발자국이잖아요. 그 역사만 남아있다.
네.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 팻말에 상석이라든가 이렇게 비명이가 뭐라고 써져 있지만은 거기에 방죽이란 건 그 묘지에 구두 한 짝에가 그 이름과 뭐가 어떻게 써있냐, 그 역사가 어떻게 써있냐, 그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석축, 억새밭, 머리가 검은 짐승 한 마리로서 그 사람은 결국에 와서는 하나의 흙으로 돌아가는 사물이고 물건일 뿐이다 하는 간단하면서도 아주 간결하게 굉장한.
비석. 근데 이게 살았을 때는 잘 살았을 것 같아요. 석축이 있고 억새밭이 있고 그런 기록들이 있다는 거는 또 누군가 그 사람을 기억해주고 추모를 해주기 때문에 기념을 한 거잖아요.
근데 이 시인이 그것을 쓸 때는 그 모든 사람은 그 사람이 잘 살았던 못 살았던 그 사람이 뭐 어떤 그 대단한 그 저기 부자로 살든 정치인으로 살든 학자로 살든 뭘로 살든 간에 결국에선 구두 한 짝 남고 석축의 억새밭에 검은 짐승 한 마리 누워있을 뿐이다. 이런 뜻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 그 허무감을 거기다가 딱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여기.
아무리 잘 살았어도 결국에는 그냥 그런 결말인 거죠.
예. 이런 정도밖에 안 된다, 인간이란 것이.
네.
예. 그래서 그것을, 그 죽음에 대한 허무와 그런 것을 여기다 넣어놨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저수지라는 말 하나에가 굉장한 그 압축감이 있는 암시가 이 안에 들어있어서 시가 보면 볼수록 눈을 못 떼게 이렇게 만드는 시네, 이 시는.
빨려드는 힘이 있어요. 저수지라는 거. 네. 빨려들게 만드는 시입니다.